표준근로계약서라고 있는데요. 노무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아시기 위해서 이 표준근로계약서라든지 몇 가지 노무 이슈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로계약서를 미작성하는 경우에, 근로계약을 맺었지만 근로계약서를 미작성하는 경우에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상황에 따라서는 처음부터 500만 원을 매기는 건 아니고요. 무조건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 것은 아니고 그 상황에 따라서 기소유예부터 시작해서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으로 이러한 벌금이 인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차수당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텐데요. 연차다, 또 뭐 반차다, 그 다음에 주휴수당이다, 그 다음에 초과근로수당이다, 연장수당이다, 야간수당이다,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보통 5인 미만의 소상공인들은 많은 부분에서 빠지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이제 법인사업자 같은 경우 5인 이상의 사업장을 가지고 있다고 하게 되면은 이러한 연차에 대한 문제도 알고는 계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최근에 개정된 사항이 있기 때문에 개정된 사항 위주로 중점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개정된 사항이 개정 전에는 입사 후 1년간의 출근율이 80% 이상의 경우 2년차에 쓸 수 있는 유급휴가 일수가 1년차에 1개월 만근 시 1일씩 발생한 유급휴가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즉 1년차에 발생한 유급휴가를 사용한 경우 2년차에 쓸 수 있는 유급휴가 일수는 15일에서 그 사용일수를 공제한 만큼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개정 이후에는 입사 후 1년간의 출근율이 80% 이상의 경우 2년차에 쓸 수 있는 유급 휴가 일수가 1년차에 1개월 만근 시 1일씩 발생한 유급휴가와는 별도로 15일이 발생이 된다. 결국 입사일부터 2년 동안 최대 26일이라는 연차 유급휴가가 부여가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시행일이 2018년 5월 29일부터 2017년 5월 31일까지 입사자부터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시행일이 2018년 이미 5월 29일입니다. 그러면은 첫 1년 차에는 한 달이 만근을 하게 되면 한 개의 연차가 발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년이 지난 시점, 1년 1일 출근을 했다. 그러면은 연차가 15개가 더 달라붙어서 토탈리 1년 하루 근무하는 날 연차가 26개가 발생된다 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휴수당이라고 있는데요. 보통 이 아르바이트를 쓰게 되는 경우 우리 정규직에 대해서는 큰 이슈가 없기는 하나 이 주휴수당이라는 거는 이 업체가 작거나 개인 사업자라든지 일용직을 쓰는 경우에 이 주휴수당 이슈가 간혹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휴수당이라는 개념 자체는 원칙적으로 일주일을 만근을 했다고 하게 되면은 토요일, 일요일이 주말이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일요일은 무급휴가, 토요일은 유급휴가를 주겠다. 결국 토요일 하루, 일주일 중에 하루 정도는 5일 동안 또는 4일 동안 일을 했기 때문에 별도의 유급휴가를 준다 라는 개념으로 주휴수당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지급 대상은요, 주 15시간 이상의 근무하는 근로자로 일주일 동안 출근한 경우 주 1회 이상의 휴일을 부여해야 되는데요. 이때 유급으로 지급하는 수당이 주휴수당인데 주 5일, 주 40시간 미만의 근로자라도 주 15시간 이상이 된다고 하게 되면 결국 일주일에 15시간 일한 근로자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시간에 비례해 갖고 유휴수당, 주휴수당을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금액은 어떻게 계산하냐? 일주일에 평균 15시간 이상을 근무한 근로자가 대상이 되며 1일 임금액을 하루치 1당, 결국 하루치 1당을 받을 수가 있고요. 통상적으로 8시간을 근무하죠. 하루에 8시간씩 근무하는 경우에 8시간에 대한 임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결국 5일을 일했다. 5일을 일했다. 그러면 하루 일당이 10만 원이다. 그러면 토요일 날 수당 10만 원을 더 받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명절에 특수를 맞는 또는 겨울에 특수를 맞는 그런 사업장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아르바이트나 그 직원들을 일시적으로 채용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시간당 우리가 10,000원에 채용했다고 합시다. 그럼 시간당 10,000원이면 하루에 8시간이니까 8만 원을 지급을 했겠죠. 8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나왔다 치겠습니다. 그럼 매일 8만 원, 8만 원, 8만 원, 목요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러면 40만 원이 나갔겠죠. 일주일에. 그런데 토요일 날도 유급 휴가 하루치 일당 8만 원이 또 나가야 된다는 걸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용직을 채용하실 때는 또는 임시직을 채용하실 때는 이러한 수당이 별도로 붙는구나 해서 시급을 조정을 하시던지 해서 단가를 맞추셔야 되겠습니다.